코두이님 어서오세요.
네, 녹화 영상, 네, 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어떻게 잘했고 뭐가, 예, 흐름이 어떻게 잡혔는지 일단 사 배속으로 빠르게 보겠습니다. 사 배속으로 보면은 한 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영상이 될 것 같네요. 길이는 빨간색이 홈팀이고요. 저그, 플토, 저그, 투플토 저그. 적분들은 네, 플토, 테란, 저그. 적분이 한 번이 저그, 어, 이, 있어가지고 저그가 있어가지고 성큰 러쉬를, 네, 보이지 않게 이쪽으로 돌아서 위로 가가지고, 네, 이쪽에다가 성큰 러쉬를 받고요. 여기다 받고 다섯 기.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 편분이, 예, 하나 박아주고요. 성큰이 완료가 됐고요. 예, 여기서 일꾼이 좀 잡히죠. 일꾼 세 마리가 남았어요. 이 상황에서 저는 성큰을 두 개 더 추가하고요. 초반, 초반 러시 방어하기 위해서 해처리 하나 지으면서 성큰 하나, 아홉 시를 공략하고 있고요. 플토님은 일곱 시도 한번 가보고. 야, 여기다가 또 몰래, 몰래 시즈 걸렸죠. 몰래 시즈. 시즈가 걸렸고요. 저는 해처리를 늘리면서 성큰. 이게 성큰 러시 할 때 가스를 너무 빨리 가면 안 돼요. 어, 방어도 안 되고 기지도 발전이 늦어요. 그래서 드론을 많이 뽑고 해처리를 많이 늘리고 성큰만. 여기서 네, 한번 막아주죠. 저글링하고 질럿이 왔는데 막을 수 있겠죠. 헬프도 오고. 네. 꼬라 박았어요. 한신님이 꼬라 박았어.
아, 시즈로 방어라인, 네, 나쁘지 않네요. 테라님이 센스있게 방어라인을 좀 구축해주고요. 이쪽에다가 시즈. 다섯 시님도 네, 해처리 드론 많이 만들어서 발전이 많이 돼 있고요. 그다음 질러 공격이 아홉 시 쪽으로 가고 있고요. 나쁘지 않죠? 공격이. 일꾼 많이 죽었습니다. 일꾼이 열두 마리네요. 저는 일꾼 스물여덟 마리. 그리고 가스 가고 있고요. 확장하고 있습니다. 계속 저도. 여기 보시면 이거 보이시죠? 아래 해처리, 해처리 하나 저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제 거거든요. 여기서 털려서 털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해처리를 하나 이쪽에다가 보내놨죠. 해처리 이게 제 거거든요. 이 하단에 있는 거 보이시죠? 어, 여기서 이제 해처리를 같은 편에다가 갖다 놓고 여기다가 히드라덴을 하나 짓고 여기다가 스포를 짓고요. 이쪽으로 이제 뭐 사이언스 같은 게 또, 또 이제 날라오는 공격을 막기 위해서 구석 쪽을 방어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기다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lair를 두 개 가면서 히드라덴 짓고, 예, colony를 여기다 줘주고요. 견제를 플토님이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견제를 가고 있죠. 좋습니다. 하하, 야하, 두 방, 두 방 날렸네요. 일곱 시에다도 일곱 시 두 방 날리고요. 여기서 lair 변신하면서 계속 우리 편 기지, 같은 편 기지에다가 멀티를 해주고요. 구석방어 해주면서, 예, 하이브를 가고 있습니다. 기지 하이브로 변신하고 있고요.
이천살 이천살님 어서오세요.
견제 하이브 가면서 저도 열한 시 쪽 발전을 많이 하고요.
네, 일곱 시 쪽 완전 초토화 됐습니다. 일단 자, 되고 괜찮죠? 네, 여기에다가 그리고 멀티 한 대에다가 Defiler 마운스를 여기다 지고요. 여기에다가 방어 라인 스포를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드랍이 오기가 힘들겠죠. 이쪽으로 방어를 해드리고 있고, 여기다가 이제 저는 드랍 뮤탈이 왔는데, 네, 그냥 저는 뮤탈 포기하고 여기다가 드랍을 하고 있고요.
존버형님 어서오세요.
네, 일꾼을 일꾼 다 죽이고요. 열한 시 일꾼 다 죽이고, 그리고 저는 뭐 여기 뭐 틀리나 마나 뭐 크게 일꾼 좀 싫어서 도망가고요. help를 안 오고 다른 데를 쳤어야 되는데, 네, help를 해주셨어요. 일꾼 다 죽고 여섯 마리 남았네요. 여-, 드랍을 해가지고 한신님 또 약, 약화시켰죠. 한신님이 일꾼이 일곱 마리 있습니다. 일곱 마리. 넥서스 하나 있고요. 그리고 아홉 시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멀티를 다시 준비하고 있고요.
이천쌀 이천쌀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이천쌀님 고맙습니다. 추천 고마워요. 아홉 시도 공략을 좀 많이 당하고 있고요. 여기서 Defiler로, 네, Defiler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우리 편분들. 여기도 있죠. Defiler도. 같은 편한테 Defiler를 붙여주고 있어요. Defiler가 일곱 시님이, 네, 일곱 시님 멜리돼서 나가시고요. 한신님이 지금 공략을 당하고 있고,
이즐러브 칠칠칠님 어서오세요.
끝내주죠. 네, Defiler가 피를 뿌렸습니다. 이쪽에다. 여기다 한 방 뿌리고 여기다 한 방 뿌리고 피를 뿌렸어요. 건물이 체력이 많이 소진됐죠. 검, 건물 피가 반이 줍니다. 반이 줄어요. 네.
그리고 lurker 만들면서 defiler 같이 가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한시 나가시고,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가디언을 많이 만드시고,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우리 편분들. 네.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 그 영상의 키포인트는, 네, 일단 sunken rush를 해서 아홉 시를 성공을 못 시켰는데, 뭐 그래도 아홉 시, 예, 좀, 음, 무력화 시킨 다음에 제 기지로 공격이 왔는데 그 기지 버리고 아홉 시 일꾼 털러 가고요. 드랍으로. 그리고 제, 저는 다섯 시에다 멀티를 했죠. 주요 기지, 예. Defiler Mound하고 Hydra Den을 져가지고 여기 구석, 구석 쪽 드랍하는 거 스-, spore로, spore colony로 져가지고 방어해드리고, 네, 이런 식으로 멀티, 네, 같은 저그 집에다 멀티를 해서 살림을 다시 차렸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짜임새 있고 재밌는 경기 같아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혹시 영상이 괜찮았다면 엄지척 마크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아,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나는 구독을 했는데 그, 그 알람 설정을 안 했다 하시는 분들은 채널에 보시면 그 구독 옆에 종 모양이 있거든요. 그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전체 모드를 해주시면 제, 어, 제가 방송을 켰을 때 알람이 울립니다. 실시간 방송을 항상 하거든요. 여러분들 전체 모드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이 있으면 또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